안녕하세요, 배성우입니다. 오늘 우도에 왔습니다. 제가 서 있는 곳은 직벽 안통인데요. 오늘 여기서 즐겁게 낚시 한번 해볼 텐데요. 오늘 제 채비는요, 로드는 08대입니다. 원줄은 P라인 06호, 쇼크리더는 1.65호, 약 3m, 그리고 목줄은 1.75호 약 4m, 바늘은 긴 꼬리 바늘 4호 바늘, 이렇게 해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 오늘 제가 2단지로 세팅을 했어요. 재밌게 한번 낚시해 보겠습니다. 제가 겨울에 2단지 좀 쓰죠. 그리고 오늘은 도래를 안 끼우고 그냥 직결했어요. 지금 위에 그 상단부 찌가 쇼크리더에 걸리면 같이 잠기는 그런 세팅입니다. 바람은 지금 옆바람이에요. 같이 오신 분이 제 우측편에 계셔가지고 저는 약간 높은 쪽 이 홈통을 노리고 낚시를 해볼까 합니다. 왔습니다. 바로 첫 번째 어신찌가 살짝 내려갈까 말까 할 때 지금 물어줬거든요. 사이즈는 안 큰데 뱅일 것 같아요. 뱅이 맞네요. 사이즈가 나쁘진 않은데. 부시리도 섞여 있습니다. 지금 올라올 때 부시리들도 쫓아오고 있거든요. 30분 넘습니다.
첫 타에 바로 물어주네요. 아, 긴꼬리입니다. 첫 번째 캐스팅에 지금 바로 물어준 긴꼬리고요. 30 조금 넘을 것 같은 긴꼬리가 물었습니다. 아, 근데 올라오면서 이 목줄에 기스가 좀 생겨가지고 목줄 갈고 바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재밌네요. 지금 목줄이 이 4m, 그리고 쇼크리더가 3m 조금 넘을 것 같거든요. 근데 얘가 지금 어신찌에 부딪힐 때쯤 입질 왔습니다. 그러니까 직선거리로는 한 6m 그 정도 될 것 같아요. 옆에서 우리 또 서프로님이 유튜브를 찍고 있기 때문에 <laughs> 서로 잡음이 좀 들어갈 것 같네요. <laughs> 야, 부시리가 있으니까 멀리 안 던지고 제가 앞쪽으로 던졌는데 부시리가 있으니까 좀 불안합니다. 와장창 될까봐. <laughs> 어신찌가 잠기게 되면 텐션을 줘야 됩니다. 왔습니다. 야, 사이즈가 괜찮은데. 와, 묵직하네요. 와. <laughs> 야, 와, 황당하네. 대물 따치입니다. <laughs> 이야, 따치 사이즈. <laughs> 와, 씨. 이거 5자 따치인데. 와.
야, 사이즈 좋은 따치가 올라왔네요. 놔주고 바로 하겠습니다. 평상시에 제가 1.5가 스타트 목줄인데 오늘 1.75 쓰니까 마음이 너무 푸근한 거 있죠. 뭐 터질지 안 터질지 몰라도 마음 자체는 좀 푸근하다, 뭐 이런 게 좀 느껴집니다. 이 2단찌는 투제로 낚시처럼 초반에 텐션을 주면 안 내려가요. 그래서 초반에 좀 느슨하게 하고 내려가면 속도를 보면서 조금 빡빡하게 내릴지 아니면 그냥 확 내려줄지를 결정하면 되는 거죠. 오늘 따치 그리고 부시리 뭐 벵에돔도 나왔으니까 섞여 있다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 뭐가 땡기는데 지금. <laughs> 맞습니다. 이게 또 따치 같아요. 정렬이 되기 전에 밑밥 주워 먹으러 온 따치가 또 물었네. 오, 진짜. 따치입니다. 아, 날씨 정말 좋네요. 요 안에 있으니까 바깥에 바람이 좀 불어도 조금 <laughs> 포근하다는 거나 할까, 약간 그런 느낌이 있어요. 오늘 날씨 굉장히 좋은 편이에요. 첫 미끼에 벵에돔이 올라올 때만 하더라도 아, 오늘 벵에돔이 좀 나올까 했는데 아직 소식이 없네요. 왔습니다.
찌 바꾸자마자 바로 또 한 마리 와주네. 긴 꼬리입니다. <laughs> 우짜차 왔습니다. 어우, 사이즈 좋은데요. 사이즈 괜찮네. 35 정도 되는 일반 벵에돔이 한 마리 물어줬네요. 2단찌를 사용하다가 지금 극소형찌, 입질이 좀 예민할 것 같아서 아예 극소형찌를 썼는데 바로 벵에돔이 한 마리 물어줍니다. 오, 기분 좋습니다. 벵에돔이 물어버리네요. 긴꼬리 거라고 생각했는데 화끈하게 힘을 써줬습니다. 재밌었습니다. 왔습니다. 텐션을 딱 잡고 스풀을 싹 돌리고 있는데 <laughs> 작지만 긴꼬리가 하나 더 물어주네요. 야, 이거 우도 사이즈가 아닌데 이거. <laughs> 제가 2단찌를 쓰다가 지금 극소형찌로 바꾼 이유가, 2단찌가 처음에 내려가려면 텐션을 이렇게 풀어야 되거든요. 근데 미끼는 계속 따이지. 그러니까 캐치를 못하고 있는 거다라는 생각이 들어 가지고 바로 극소형찌로 바꾸고 대신 텐션을 좀 빡빡하게 해주면서 약간의 미세한 입질, 그걸 보면서 살짝 당기는 그런 지금 패턴으로 낚시하고 있습니다. 왔습니다. <laughs> 아, 힘들다.
긴꼬리입니다. 야, 우도에서 이런 사이즈가 나오다니. 작아도 이렇게 입질 파악을 하려고 의도를 하고 채비를 교환했을 때 이게 좀 맞아떨어질 때 사이즈에 관계없이 사실 이게 굉장히 <laughs> 재밌잖아요. 좋네요. 바로바로 입질이 이렇게 와주니까. 왔습니다. 야, 입질이 <laughs> 사악합니다 진짜. 야, 사이즈 대비 정말 입질이 엄청 약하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야, 긴 꼬리인데 입질을 살벌하게 합니다. 지금 역광이라서 잘 안 보이시죠? 35 가까이 되는 긴 꼬리입니다. 입질이 너무 예민해서 정말 라인이 팽팽한 상태에서 꽉 잡고 있어야 싹 당겨가는 느낌을 보고 지금 잰 거예요. 아, 이거 입질 파악하기가 웬만하면 쉽지 않을 것 같아요. 벵에돔이 없지 않은데 입질 파악을 2단치를 사용할 때는 잘 못했구나, 지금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왔습니다. 야, 입질 진짜 얕습니다. 긴 꼬리네. <laughs> 드롭봉 사이즈긴 한데 긴 꼬리에요.
입술에 살짝 걸렸습니다. 30은 안 되고요. 아마도 이게 초보분들은 입질 파악하는 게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. 오늘도 제가 그 P라인을 통피라서 텐션 유지하면 진짜 조그만 전달력이 와도 느껴지거든요. 이런 정도쯤 되지 않으면은 쉽지 않겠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 뭐랄까, 물고만 있는 느낌? 그 물고 있는 걸 파악해야 되는 거죠. 지금도 약간 물고 있는 느낌이 살짝 들어왔어요. 근데 라인의 변화가 있으면 당겨 보는 거죠. 근데 바람 때문에 다시 휘어지거나 하면 물고 있는 게 아닌 거예요. 물고 있으면 뭐랄까 힘이 약간 걸리니까 바람이 불어도 줄이 날리던 줄이 약간 팽팽해지는, 지금 그거 보고 챔질 해야 되는 상황이라는 거죠. 와, 방금 뭐가 툭 쳤어. 이런 걸 지금 캐치를 해야 되는데, 툭 치는 것도 정말 미세하게 툭 치고 마니까 이게 뭐 여부력이 많은 찌들 같은 경우에는 파악 자체가 안 될 수도 있는 거죠. 그래서 장길 낚시를 하되 극소형찌로, 그러니까 작은, 작은 찌로 장길 낚시하는 게 조금 유리하지 않을까, 뭐 그런 생각을 해봐요. 이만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미끼가 계속 살아오고, 뭐 잡어라도 있으면 좀 기대해 볼 텐데 아예 잡어가 없고, 지금 주위에 청소 좀 해야 돼서 오늘 이대로 마무리 하도록 하고요. 벵에돔, 긴꼬리 벵에돔, 이렇게 몇 마리라도 이렇게 얼굴을 볼 수 있게 돼서 그나마도 좀 다행이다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, 아까 입질이 온 마지막 입질이 오고 제가 휴식을 취하고 난 뒤에 다시 했는데 입질이 아예 없을 정도로 앞에 몇 마리 나온 게 굉장히 운이 좋았구나 하는 <laughs> 생각이 듭니다. 다음 다른 곳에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